시작.
헷갈려 헷갈려 유의어. 오늘은 정말 많이들 헷갈려하는 조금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볼 건데요. 有点儿과
一点儿.
有点儿은 부정, 불만의 뉘앙스에 많이 쓰죠. 작고
有点儿累，有点儿胖，
하나 더 예문
我的肚子有点儿不舒服。
뒤에 안 좋은 내용이 왔죠. 그러면 一点儿은 긍정이나 비교에 쓰이는데요.
嗯，多买一点儿吧。
많이 사. <laughs> 하나 더.
仁惠老师比以前漂亮了一点儿。
좀 더 예뻐졌다고요? <laughs> 여기서 한 번 더 정리하면요. 有点儿은 부정이나 불만의 뉘앙스랑 같이 쓰이고요. 품사는 부사입니다. 一点儿은 긍정이나 비교에 쓰이는데요. 우리 품사는 수량사입니다. 아, 이렇게까지 깊게 들어갈 필요 없고요. 어떻게 쓰는지만 간단하게 아셔도 좋습니다.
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拜拜。
알고 싶은 거 댓글 댓글 댓글.
留言吧，留言吧，留很多很多言吧，不要留一点儿。